2019년도 추경 예산을 발표하는 기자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서정협 기획조정실장님이 PT를 통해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기획조정실장 서정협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아직은 직무대리 상태고요. 그래서 아직 우리 기자분들도 정식으로 인사 못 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직무대리 떼고 나면 정식으로 한번 한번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울시는 지금을 민생의 비상 상황이라고 선포하였습니다. 과감한 재정 투자로 민생 문제 해결에 집중하고자 2019년 역대 최대 규모인 35조 8천억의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 특히 조금이라도 빨리 예산의 집행 효과를 시민이 누릴 수 있도록 일자리 창출과 민생안전 예산을 중심으로 신속 집행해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의 장년, 어르신, 맞벌이 가구, 취약계층 수는 나날이 증가하여 서울시가 돌보고 살펴야 할 시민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 농도가 매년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로 인하여 시민의 건강이 위협당하는 등 불안과 불편이 심각합니다. 이제 미세먼지 문제는 시민의 생명을 위협하는 생활 속 고통이자 국가적 재난입니다. 서울시는 모든 노력을 기울여 시민들이 하루라도 빨리 미세먼지로 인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긴급하고 간절한 뜻을 모아 서울시는 대기질 개선, 민생복지, 시민안전 등 당면한 문제 해결을 위해 2009년 상반기 추경 이후 10년 만에 상반기 추경을 결단하였습니다. 2019년 추경 예산안 규모는 2조 8,657억 원으로 2019년 기정예산 35조 8,139억 원 대비 8%가 증가한 수준입니다. 2019년 추가경정예산안 편성 방향입니다. 첫 번째, 시민이 체감하는 대기질 개선에 가장 큰 중점을 두었습니다. 두 번째, 미래성장 동력 확보를 위한 혁신성장, 일자리 창출 등 서울경제 활력을 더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 수요자 중심의 복지 서비스를 확대하겠습니다. 네 번째, 노후시설 개선 등 시민 안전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시민 편의 제고를 위해 기반시설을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안 2조 8,657억 원 중 재정투자 사업에 1조 372억 원을 투자하였습니다. 미세먼지 저감 등 대기질 개선 분야에 2,775억 원, 경제활력 제고 분야 670억 원, 민생복지 분야 3,813억 원, 시민안전 강화 분야 1,013억 원, 기반시설 확충 분야에 1,057억 원을 각각 편성하였습니다. 자치구와 교육청 등에 대한 법정지원금도 2조 2,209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지금부터 분야별 중점 사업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시민이 체감하는 대기질 개선에 총력을 기울이기 위해 45개 사업에 2,775억 원을 투자하겠습니다. 속동하고 있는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 핵심 배출원을 확실히 잡는 데 2,090억 원을 투자합니다. 특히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와 저감장치 부착 물량 확대를 통해 초미세먼지를 연간 122톤까지 저감해 나갈 계획입니다. 오래된 보일러를 친환경 보일러로 교체하고 친환경 차의 신속한 대중화를 통해 미세먼지를 저감하겠습니다. 미세먼지 저감 기술 개발과 분석을 총괄하는 미세먼지 연구소 운영을 또 시작할 계획입니다. 2015년 4월 발표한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서울의 약속을 실행하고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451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도로나 터널의 노후 조명시설을 LED 조명등으로 교체하는 데 투자하여 상당량의 온실가스를 줄일 계획입니다. 또한 한강 숲 조성으로 연간 성인 3만 6천 명이 숨 쉴 수 있는 산소를 공급하고자 합니다. 미세먼지로부터 시민 건강을 보호하기 위하여 234억 원을 투입하겠습니다. 당초 144개 역에만 설치하기로 하였던 자동 측정기를 291개 역까지 확대 설치하고 전동차 내 미세먼지 필터를 설치하는 등 시민들이 지하철에서 한결 깨끗해진 공기를 마실 수 있도록 조치하겠습니다. 1240개 복지시설과 3개 직영병원에는 공기청정기를, 미세먼지 취약계층에는 마스크를 보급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 과제입니다. 새로운 생각으로 서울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38개 사업에 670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서울의 미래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 양재 R&D 혁신지구 내 창업기업 입주 공간을 확대하고 동대문 패션 시장을 중심으로 패션 플랫폼을 구축하는 데 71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혁신기업 및 인재양성 지원에 집중하고자 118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창업에 대한 수요는 많지만 타 지역에 비해 창업 지원 시설이 부족한 서남권에 청년 창업 공간을 마련하고 4차 산업혁명 실현을 위한 핀테크랩 확대를 위해 투자하고자 합니다. 일이 있어 행복한 서울을 만들고자 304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어린이집에 보육교사를 추가 채용하여 일자리도 늘리고 보육 서비스 질도 개선하겠습니다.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예비 사회적 기업의 일자리 창출 등을 위해 사용하고자 합니다. 전통시장 지원 및 도시 재생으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더하고자 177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시설 현대화 등을 통한 전통시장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청년 예술가의 재능을 활용하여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가게의 디자인 개선도 지원하고자 합니다. 아울러 상대적으로 노후된 지역에는 도시 재생을 통해 거리의 특색을 살리고 열악한 생활 인프라를 개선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 시민 모두가 함께 누리는 수요자 중심의 복지 서비스를 확대하고자 116개 사업에 3,813억 원을 투자하겠습니다. 사회적 약자에 대한 지원을 촘촘히 하고자 2,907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생활이 어려운 저소득층의 진료비 및 생계비 지원 등 사회 안전망 강화와 주거안정 지원을 위해 힘쓰겠습니다. 장애인의 자립기반 및 이동권 보장을 위해 투자하겠습니다. 저소득 근로자 및 사업소득자가 질병 부상 등으로 입원하는 경우 생계비를 지원하는 서울형 유급병가 지원 대상자를 9만 7천 명에서 14만 3천 명까지 확대하였습니다. 저출산 대응과 아이 돌봄에 710억 원을 배정하였습니다. 모든 아이는 부모뿐만 아니라 국가와 사회가 함께 책임지는 돌봄의 공공책임제를 실현하기 위해 아동수당 지급 대상을 확대하고 지역특화 돌봄 서비스를 담당할 거점형 키움센터를 신규 설치하겠습니다. 고액의 비용 부담으로 난임 치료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난임 부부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고 서울의료원에 공공난임센터를 신설하여 양질의 공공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차별 없는 교육환경 조성과 교육복지 강화를 위해 청소년의 꿈에 투자하고자 합니다. 2019년 3월부터 시행된 고교 무상급식을 본격 추진하고 비인가 대안학교에 지원하는 급식비 단가 현실화를 위해 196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보편적 복지 강화를 위해 청년수당 지급 대상자를 2,000명 확대하고 통신복지 실현을 위해 공공 와이파이를 마을버스, 공원, 시내버스 정류장에 확대하는 데 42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넷째, 시민 안전을 강화하여 시민이 안심할 수 있는 서울을 만들고자 116개 사업 1,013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시민 안전을 지키는 노후시설물 개보수를 위한 예산 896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개통한 지 평균 22년이 된 지하철 5호선에서 8호선 노후시설 개선과 청량리 서울역 등 노후된 1호선 역사 보수를 위한 설계비를 반영하였습니다. 시민이 안심하고 평안한 일상을 누릴 수 있도록 재난안전사고를 예방하고자 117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노후고시원 700개소, 산후조리원 6개소에 간이 스프링클러 설치를 지원하고 강일 119 안전센터 부지 매입비를 반영하였습니다. 운전면허를 자진 반납하는 어르신이 많아서 교통카드 지원 대상자 수를 확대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민 편의 제고를 위해 기반시설 확충 42개 사업 1,057억 원을 투자하고자 합니다. 도로 건설 등 SOC 사업에 750억 원을 배정하여 시민이 편리하게 이동하시도록 도로교통망을 확충하겠습니다. 동북선 경전철 건설을 위한 차량 기지 부지 매입비를 반영하였습니다. 올해 연말에는 강남순환 도시고속도로 일부 개통으로 상습 정체 구간도 해소해 나가겠습니다. 보행환경 개선에 162억 원을 반영하여 시민의 이동 편의를 보장하겠습니다. 한강대교의 기존 교각을 활용하여 노들섬과 노량진, 용산을 잇는 보행교를 조성하고자 합니다. 대중교통 소외 지역의 지형적 특성을 고려한 경사형 엘리베이터 등 신이동 수단 설치를 위한 기본계획 수립 용역비도 반영하였습니다. 2020년부터는 솔샘역과 미아역 인근 지역 주민들께서 먼저 이용하실 수 있도록 차질 없이 준비 중이란 말씀드리겠습니다. 문화가 흐르는 서울을 만들고자 문화시설 및 역사공원 등의 조기 완공을 위해 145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올해 10월 자연과 음악 중심의 복합문화공간으로 재탄생하는 노들섬의 성공적인 개장을 위한 마무리 공사 비용을 반영하였습니다. 동부권의 부족한 과학교육 인프라 충족을 위한 로봇과학관 건립 설계비를 반영하였습니다. 아울러 독립운동가 7인이 잠든 효창공원 일대를 독립운동 기념공간으로 조성하는 준비 예산도 편성하였습니다. 균형발전은 해결을 미뤄서는 안 되는 과제를 넘어 서울의 새로운 발전 전략입니다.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잡기 위해 서울 균형인지 예산 14조 5천억을 편성하였고 올해 균형발전 특별회계를 신설하고 2022년까지 1조 원 규모로 조성하고자 합니다. 균형인지 예산은 지역별로 투입되는 예산이 특정 지역에 집중되어 불균형을 유발하지 않는지 살펴보고 불균형이 발생하지 않도록 개선함으로써 서울을 고루 잘 설계하는 착한 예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서울시는 이번 추경 예산안에 지역 간 균형을 위해 6,900억 원 증액하여 균형인지 예산 14조 5천억 원을 운용할 계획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지역별로 이번 추경 예산이 얼마나 투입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동부권은 2,575억 원, 서남권은 2,010억 원, 서부권 및 도심권 1,496억 원, 동남권 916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지도는 서울 균형인지 예산 투자를 통해 새롭게 변화될 서울의 균형지도입니다. 상대적으로 열악한 비강남권의 문화시설 등 생활서비스 시설, 마을기반센터 등을 우선 확충하여 생활 인프라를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지난해 8월 시민과 약속한 대로 이번 추경부터 균형발전 특별회계를 운용하여 고루 잘 사는 서울을 만드는 재정 실행력을 확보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치로만 나열된 추경 예산안이 시민들의 삶과 어떻게 관련되는지 실감나지 않으실 수 있어서 2019년 추가 경정 예산안이 시행될 때 시민의 삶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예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경 문제에 관심이 많은 알뜰한 가정주부 A씨는 오래된 경유차는 보조금 165만 원을 받고 폐차했습니다. 친환경 전기차를 구입하면서 1,350만 원의 보조금도 받았습니다. 오래된 보일러를 친환경 보일러로 교체해서 20만 원의 보조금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어린 자녀를 둔 맞벌이 부부의 경우입니다. 부부가 직장에서 일을 하는 동안 초등학생의 나이는 10분 거리에 있는 우리 동네 키움센터에 맡기고 아이가 7세가 될 때까지는 월 10만 원씩 아동수당도 받을 수 있습니다. 결혼 이후 10년째 난임 상태인 C씨 부부는 난임 시술을 할 때마다 최대 50만 원까지 시술비를 지원받고 서울의료원에서 양질의 의료 서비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 전통시장에서 작은 가게를 운영하는 소상공인 D씨에게는 청년 예술가가 손님의 취향에 맞는 가게 대여를 해줍니다. 게다가 서울형 유급 병가 제도가 시행되어 입원 시 최대 10일까지 생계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의 고지대에 사는 직장인 이씨가 출퇴근할 때는 경사지 엘리베이터를 타고 편리하게 이동하여 한결 공기질이 좋아진 지하철을 탑니다. 이동하는 시간 동안은 무료 와이파이로 동영상을 마음껏 즐깁니다. 예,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추경은 대기질 개선, 민생복지, 시민안전을 위한 예산입니다. 오늘 시의회에 추경 예산안을 제출하고 의결이 되면 2019년 추경 예산안을 신속하게 집행하여 미세먼지로 인한 시민 고충을 덜고 시민의 삶에 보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질문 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에 대한 답변은 기획조정실장님을 비롯해 각 실본부 국장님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님께서는 손을 들어주시고 소속과 성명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기 실국 본부장이 다 와 계신데요. 뭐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답변 드리고 저 구체적인 사업에 대해서는 실국 본부장들이 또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경제 박진우 기자님.
한국경제 박진호입니다. 이번에 예산이 미세먼지에 많이 집중이 됐는데, 그러니까 기존 사업도 많이 깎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10년 만에 상반기 추경까지 했는데, 이렇게 미세먼지에 집중하게 된 이유가 뭔지, 정부 미세먼지 추경에 발을 맞춘 것인지, 만약 그렇다면 정부에서 교부된 미세먼지 예산은 어느 정도나 되는지, 예, 듣고 싶습니다.
네. 예, 기후환경본부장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환경 본부장입니다. 미세먼지의 시급성, 미세먼지 문제 해결에 대한 국민적 염원은 지금 따로 말씀드릴 필요 없을 정도로 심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가에서도 이번 추경을 미세먼지 민생 추경이라고 했기 때문에 거기에 발맞춰서 서울시도 미세먼지 추경을 편성하게 됐고요. 이번에 총 규모가 2,775억입니다. 서울시 전체 미세먼지. 그중에 정부 지금 추경이 확정은 안 됐습니다만 우리하고 정부 안에 포함되어 있는 총 예산은 1,094억 정도, 그래서 1,100억 정도가 정부 보조금으로 이미 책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걸 반영한 예산입니다. 네.
예, 질문 있으십니까? 네, 질문 있으시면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SBS 소환욱 기자님.
네.
그 아이돌봄 그 보편적 복지 관련해 가지고 아이돌봄 사업이랑 뭐 동네 거점 해가지고 사업 기반 사업들을 만든다 그러셨는데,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사업이 시행 뭐 되는 사업도 있겠지만 거점형 키움센터라든지 아니면은 뭐 난임부부 지원 같은 경우는 지금 언제부터 정확하게 시행이 되고, 그리고 거점 키움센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만들어지는지 그 말씀.
우리 여성가족정책실장이 좀 구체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거점형 키움센터 관련해서는 저희가 이제 금년에 추경이 확보가 되면 하반기에 추진을 해서 금년도에 한 개소를 거점형으로 설치할 계획이고요. 그래서 권역별로 2개씩 해서 10개소를 2021년까지 설치할 예정입니다. 평균 한 300여 평 정도의 규모의 100명 정도의 초등학생들이 돌봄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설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예산은 35억을 추경으로 잡았는데요. 그거는 말하자면 이제 설립이 되고 하는 시설까지 기다리기에는 돌봄의 필요가 너무 급박해서 우선 이제 전세라도 공간을 확보하는 대로 거점형을 먼저 시작을 하고 추후에 서울시에서 여러 가지 시설들이 이제 건립이 되면 그런 쪽으로 옮겨가더라도 금년에는 그래서 35억을 임대차 형태로라도 시작하는 것으로 그렇게 추경에 반영을 했습니다.
네, 추가 질문 있으십니까?
난임부부 지원 관련해서도 그 건강검진 연령 제한 확대하는 그 문제라거나 연령 제한을 폐지해서 더 수혜 대상자를 늘리는 거라거나 그 다음에 소득 제한이 180%까지 늘어나면서 이제 수혜 받는 것은 바로 이제 하반기부터 가능할 것 같고요. 공공난임센터의 서울의료원에서 이제 하는 문제는 여러 가지 그 시설 리모델링이라거나 직원 채용이라거나 이런 걸 좀 진행을 해가지고 아마 늦어도 아마 8, 9월쯤에는 시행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질문 있으십니까? 질문들 없으세요? <laughs> 예, 연합의 고현실 기자님.
네, 서울형 유급병과 관련해서 지금 선정 기준이 바뀌면서 대상자가 는 걸로 나와 있는데 애초에 예상됐던 증액분보다 좀 적게 잡힌 것 같아서 이게 좀 어떻게 산정을 하신 건지.
네. 네. 시민건강국장이 구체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질문 내용을 조금만 더 잘 파악을 했으면 좋겠는데요.
좀 예상했던 것보다 적은 것 같아서 좀 충격 편성됩니다.
지금 저희가 그 대상자를 기존에 이제 건강보험료 부과액 기준으로 하다가 이제 보건복지부의 이제 그 권고에 받아서 저희가 소득과 재산을 방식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 숫자가 좀 늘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저희들 나름대로는 여러 가지 기준을 적절하게 좀 맞추고 하다 보니까 이전보다는 좀 대상자가 늘어가지고 있거든요. 예, 그렇게 저희들이 좀 진행을 하려고.
원래 그보다 좀 많아요.
원래 생각했던 숫자보다 더 늘어났습니다.
아니, 더 추가로.
더 추가로요? 일단은 저희가 이렇게 좀 좀 변경된 기준으로 올해 좀 사업을 진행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그 신청률이나 또 수혜 대상자의 어떤 의견들을 좀 반영을 해서 추가로 확대할 계획은 이후에 저희들이 좀 모색을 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질문 있으신 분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으신가요? 더 이상 질문이 없으시면 이상으로 기자설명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